휴대폰 카메라로 라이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미러리스나 DSLR 같은 카메라 혹은 캠코더 같은 카메라로 라이브를 하는 방법을 좀 정갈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. 먼저 저는 소니 a7M3 카메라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24mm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되게 좋은 화질로 라이브 한번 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노트북으로 연결을 할 건데 여기 밑에 카메라 보시면 이 카메라는 HDMI라고 있어요. 거의 대부분의 카메라가 HDMI 케이블이 있는데 얘는 마이크로 HDMI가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의 카메라에 맞춰서 어떤 카메라는 HDMI가 그냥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카메라는 조금 미니 HDMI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는 카메라에 맞춰서 그 잭의 모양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카메라에 그 마이크로 HDMI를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그러면 지금 요 HDMI 잭은 어디에다가 꼽느냐? 노트북에다가 바로 꽂으면 되게 좋겠지만 그러시면 안 돼요. 노트북에다 바로 꽂으면 이 노트북이 모니터 역할은 할 수 있는데 이 카메라가 웹캠이 되진 않거든요. 이럴 때는 이런 캡처보드가 하나 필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게임 캡처보드라고 돼 있는 캡처보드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. HD60S라고 돼 있는 요 캡처보드로 구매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찾으신 어떤 캡처보드든 괜찮아요. 어찌됐든 이 카메라로 찍은 걸 노트북으로 읽게 해줄 이런 인코더가 필요합니다. 반드시 요걸 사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괜찮은 걸로 사세요. 저는 요걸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요걸 구매했거든요. 여기에 보면 in이 있고 또 여기에 보면 이렇게 두 개의 잭이 있는데 C타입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. C타입. 이 C타입 연결선을 여기에 또 꽂습니다. 그리고 다른 한쪽은 그 USB 케이블이거든요. USB는 컴퓨터든 노트북이든 어디든 꽂히잖아요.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USB 그 잭이랑 노트북이랑 연결을 한 거죠. 자, 그럼 이렇게 캡처보드에 연결이 된 건데 현재 이 카메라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, 이 HDMI를 여기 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, 반대편에 아웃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아니에요. 여기 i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꽂습니다. 꽂아 볼게요. 자, 그러고 자, 카메라도 켜놨습니다. 자, 근데 이 상태면 지금 이제 이 카메라를 웹캠처럼 쓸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. 근데 여기에서 한 개 더 해주면 좋은 게 있어요. 사운드 되게 중요하잖아요. 이 캡처보드는 영상의 소리를 이제 받아들이는 거지 사운드를 받아들이는 건 아니거든요. 자, 그러면 사운드를 받아볼 텐데 발산 마이크를 쓰거든요. 핀마이크 중에 저는 이게 제일 가벼워서 이걸 쓰는데 요걸로 이 컴퓨터랑 이 사운드를 wireless로 연결해 가지고 생중계할 때도 쓸 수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. 자, 여기 발상 마이크는 이 여러 가지 선이 있어요. 여기에서 세 가지 선을 주거든요.
근데 이럴 때는 이 폰이라고 연결되어 있는 선이 있어요. 요 선을 사용하시면 되거든요. 폰이라고 돼 있는 이쪽 그 단자를 그 노트북에 이어폰 꼽는 단자 있죠? 거기에다가 끼워줍니다. 수신기 하나가 있어요. 수신기를 이렇게 켜주고, 수신기랑 마이크 둘 다 같이 켜주면 좋아요. 같이 켜주면 바로 동시에 딱 이렇게 연결이 됐다고 나오거든요. 요거 발상 마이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마이크가 아니더라도 어떤 걸 쓰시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수신기 한쪽을 이렇게 노트북에 연결해 두면 이제 이게 사운드도 얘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거든요. 이렇게 마이크를 끼면 혹시라도 이 카메라랑 멀리 있어도 제 목소리가 메인이 되어서 들릴 수 있습니다. 줌이어도 상관없어요. 줌이든 유튜브든 어찌됐든 지금 이 카메라가 웹캠이 된 거거든요. 유튜브 들어가서 라이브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. 라이브는 여기 보면은 이게 플러스 만들기 눌러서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하면 됩니다. 요거 지금 여기 뒤에 흑백으로 나오는 게 지금 이 카메라의 모습이 나오죠. 방송 제목은 아라로 라이브 하기로 적고 다른 거 뭐 필요 없이 다음 눌러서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이거 썸네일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했을 때 나오는 그 부분이 그때가 썸네일로 되거든요. <laughs> 일단 저는 좀 급한 대로 이렇게 V로 썸네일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골라요. LG 카메라로 할 거냐 하면은 이 노트북이 LG 노트북이라 이 노트북의 그 웹캠으로 될 텐데, 저희는 여기 캡처보드로 연결한 걸로 하겠다, 이 카메라로 연결한 걸로 하겠다 라고 정해줍니다. 그 제일 위에 있는 마이크로 눌러주시면 돼요. 시작해봅니다. 자, 그럼 실시간 스트리밍이 시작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식의 제가 삼각대를 따로 안 가져와가지고, 자, 그러면 이 정도로 고퀄리티, 그쵸? 이렇게 지금 뒤에 아웃 포커싱도 돼 있는 이런 그 렌즈바를 이용한 카메라를 가지고 라이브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라이브 하면은 화질 되게 좋겠죠? 그래서 그 노트북을 특정 위치로 갖다 놔서 제 모습도 확인하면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거죠. 이거 줌도 한번 켜볼까요? 여러분들 줌 많이 하시죠? 줌을 한번 켜보면 줌에서도 컴퓨터, 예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줌에서도 이런 식으로 라이브를 할 수가 있어요. 고음질로 녹음하고 고퀄리티로 촬영하는 것도 줌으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휴대폰으로 라이브 할 수도 있겠지만, 여러분들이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들의 카메라로도 충분히 라이브를 진행하셔서 더 선명한 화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독학의 웅피디였습니다.